지금 나와 함께 소싱에 대해 이야기할게. 자동 수집으로 데이터를 모아 챗지피티 분석으로 풀어. 데이터 기반으로 소싱을 가능하게 하는 거야. 잠깐만 들어봐 내 이야기에. 어쩌면 너의 미래를 바꿀지 몰라. 소싱 크롤러가 도와주는 거야. 데이터 자동 수집으로 시간을 아꼈던 일들을 빠르게 처리할 수 있게 빠른 속도로 정보를 모아 비즈니스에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와. 이젠 새로운 방식으로 소싱을 경험해봐. 자동으로 데이터를 모으고 챗지피티로 분석해. 데이터 기반의 소싱으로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냈어. 이제 더 이상 수고로운 일은 없어. 소싱 크롤러가 도와줄게. 자, 함께 가보자 새로운 세상으로.
첫 번째 단계는 데이터랩의 자동 접속. 여기서 사용자는 원하는 분야, 기기, 성별, 연령을 손쉽게 선택합니다. 이제 핵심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이후로 원하는 기간을 지정하고 관심 있는 상품의 순위 범위를 최대 오백 위까지 설정합니다. 설정이 끝나면 실행 버튼을 누르고 데이터의 마법이 시작되는 순간을 기다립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파일 열기를 통해 즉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장의 트렌드를 한눈에 파악하고 효과적인 상품 소싱 전략을 세울 준비가 되었습니다. 소싱 크롤러와 함께라면 시장을 선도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